안녕하세요. 비밀직거래 TV입니다. 여러분 혹시 바다 앞에 딱 붙어있는 토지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은 정말 특별한데요. 바다와 딱 붙어 있으면서도 마을과는 떨어져 있어서 완전히 나만의 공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너무나도 저렴한 가격이겠는데요. 이 토지는 총 3필지로 되어 있으며 각각 따로 매매도 가능하고 일괄 매매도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177평부터 1134평까지 다양한 크기로 구성되어 있어서 여러분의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겠으며 또 하나 특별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곳이 국유지와 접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실제로는 국유지까지 활용할 수 있어서 2배 이상의 크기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였는데요. 국유지 460평이 바로 옆에 있기에 필요에 따라서 한국자산관리공사 캠코를 통해서 저렴한 가격에 국유지 매수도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낚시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특히 바다 낚시를 좋아하는 분에게 추천드리는 위치로 작은 고무보트만 있어도 언제든지 바다로 나갈 수 있는 최고의 위치로 보였습니다. 바로 앞이 바다긴 하지만 물이 빠지는 썰물에는 갯벌이 나타나겠는데요. 아이들이 있다면 조개 등을 잡을 수 있는 다양한 갯벌 체험도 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요즘 캠핑장 가면 입실 시간, 퇴실 시간이 빠듯해서 마음 편히 쉬기가 어렵죠. 돈을 주고 가면서도 시간에 쫓기는 기분을 아실 겁니다. 그래서 요즘 큰돈 들이지 않고 개인 캠핑장을 만드는 분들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아담한 필지가 있어서 컨테이너 하나 놓고 개인 캠핑장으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더욱 좋은 건 이곳이 요즘 정말 핫한 관광지 근처라는 점이었는데요. SNS에서도 핫한 포토존으로 유명해진 곳으로 작년에 개통된 레인보우교 때문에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물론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니었는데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다면 장점뿐만 아니라 단점도 정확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오늘 매물은 몇 가지 중요한 주의사항들이 있어서 오늘 토지가 마음에 드신다면 장점뿐 아니라 단점까지 모든 정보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닷가 특별한 매물이 있다고 해서 먼 길 달려왔는데요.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오늘 소개해드릴 그 특별한 토지 중 첫 번째 필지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정말 바다와 딱 붙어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첫 번째 필지부터 자세히 확인해보면 지목은 답이며 177평이었는데요. 1000제곱미터 미만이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증이 필요 없다는 게 구입에 있어서 정말 큰 장점이었습니다. 농지법 규제에서 벗어나니까 누구나 쉽게 구입할 수 있다는 뜻이죠. 아담한 크기다 보니 가격도 저렴하면서도 주말 체험 목적으로는 딱 좋은 크기였는데요. 바다와 도로 모두 접하고 있는 흔치 않은 토지로 보였습니다.
이런 조건의 토지는 정말 찾기 어려운데요. 오늘이 기회인 것 같았습니다. 마을과는 떨어져 있기 때문에 나만의 조용한 바닷가 토지를 찾는 분에게는 정말 추천드리겠는데요. 시끄럽다고 민원 넣을 이웃 걱정도 없고 완전히 프라이빗한 공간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전면이 모두 바다 전망이기 때문에 어디에 조립식 주택이나 농막을 놓아도 바다 전망을 확보할 수 있겠는데요. 현재는 관리가 되지 않아서 잡풀이 우거져 있었지만 제초 작업 후 정리만 하면 정말 아름다운 바닷가 토지로 변신할 것 같았습니다. 두 번째 필지는 1134평으로 상당히 큰 규모였는데요. 해안길을 따라 바다를 길게 접하고 있는 모습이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으로 보였습니다. 무려 1134평이니까 상당한 규모였는데요. 이 정도 크기면 캠핑장이나 바다 방향으로 글램핑장 운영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았는데요. 바다를 길게 접하고 있어서 어느 자리에서든 바다 view를 확보할 수 있겠습니다. 평수가 충분하다 보니 소유자분께서는 매실 농장이나 유자 농장 등 유실수를 심어서 농장으로 활용하는 방안도 추천해 주었는데요. 바닷바람을 맞고 자란 과일들이 더 맛있다는 이야기도 있죠. 이 필지의 특별한 점은 바다를 따라 길게 접하고 있다는 부분으로 여러 활용 방안이 있겠습니다. 세 번째 필지는 805평으로 농로와는 접하고 있었지만 바다와는 바로 접하고 있지 않은 모습이지만 이 필지도 나름의 장점이 있었는데요. 바다에서 조금 떨어져 있어서 염분 피해를 덜 받을 수 있고 농사를 짓기에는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 각각 따로 매매도 가능하고 모두 일괄 매매도 가능한 상황이었는데요. 여러분의 상황과 계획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았습니다. 현황은 세 필지 모두 관리되지 않은 묵답으로 보였으며 잡풀이 우거져 있었는데요. 하지만 조금만 관리해서 평탄화 작업을 한다면 정말 근사한 위치의 토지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처음에 말했듯 이 토지는 특별한 특징이 있죠. 캠핑장, 농장 등 더 넓은 평수를 찾고 있는 분이라면 캠코를 통해 매수를 신청한다면 저렴한 가격의 국유지 입찰 진행도 고민해 볼 수 있겠는데요. 국유지는 보통 시가의 50% 수준에서 매각되는 경우가 많아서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도로 부분도 모두 국유지로 되어 있어서 도로 사용으로 인한 분쟁은 전혀 없을 것으로 보였는데요. 이런 부분은 정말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필지만 매매하더라도 국유지까지 활용한다면 훨씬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물론 국유지를 무단으로 점유하면 안 되지만 적절한 절차를 거치면 충분히 활용 가능하겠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매매 가격과 주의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소재지는 전라남도 고흥군 과역면 도천리 1807번지 지목 답 177평, 전라남도 고흥군 과역면 도천리 1810번지 지목 답 1134평, 전라남도 고흥군 과역면 도천리 1811번지 지목 답 805평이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매매 가격을 확인해보면 소유자분께서는 평당 15만 원을 원하고 계셨는데요. 177평은 약 2,600만 원, 1134평은 약 1억 7천만 원, 805평은 약 1억 2천만 원 정도 나오겠습니다.
하지만 직거래 매물이다 보니 상당한 가격 조정도 가능할 것으로 보였는데요. 특히 일괄 매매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더 좋은 조건으로 협상이 가능할 것 같았습니다. 오늘 토지가 마음에 드신다면 꼭 실제 모습이 어떤지 직접 임장을 다녀오시길 바라며 사진과 영상으로는 전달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꼭 알아야 하는 주의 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해안길보다 토지 위치가 낮아 보였는데요. 도로보다 낮은 토지는 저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으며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물이 고일 수도 있고 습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뒤로는 일정 부분 경사가 있어서 토목 공사를 통해 쉽게 높일 수도 있을 것 같았는데요. 이 부분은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기에 임장 시 배수 상태와 비가 올 때 물의 흐름을 꼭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 가장 큰 주의사항은 진입로 관련 부분으로 제가 진입했던 길목은 생각보다 좁게 느껴졌는데요. 하지만 가까이에 주택도 보이기에 꼭 임장을 가신다면 진입로 관련해서 확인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상수도 확인해보면 상수도 연결이 되어 있지 않아서 지하수 설치를 해야겠는데요. 물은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물 사용에 있어서 추가적인 공사 비용은 감안을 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관리되지 않아서 잡풀 제초 작업이 당장 필요한 모습이며 주변으로 갯벌 지역이다 보니 여름철 모기나 각종 벌레들이 많을 수 있겠습니다. 방향 확인해보면 바다를 내려다보는 모습으로 서향으로 보였는데요. 주말 농장, 주말 세컨하우스로는 가장 선호하는 방향으로 바다 수평선 너머로 해가 지는 저녁 붉은 노을은 정말 아름다울 것 같았습니다. 용도지역 확인해보면 자연환경보전지역, 수산자원보호구역, 가축사육제한구역인데요. 도로와 접하고 있으며 지목이 답으로 큰 비용 들이지 않고 농촌 체류형 쉼터, 농막 등은 설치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가까이 비슷한 용도지역의 주택이 건축된 점을 생각하면 단독주택 건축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변 생활 편의시설 확인해보면 초등학교, 중학교, 면사무소, 하나로마트 등이 있는 곳까지는 4km 거리로 차량으로 10분 정도 소요되겠는데요. 특히 바닷가 마을로 5일 시장에 가면 각종 해산물을 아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정확한 위치를 확인해보면 광주광역시까지는 90km로 1시간 10분 소요될 것으로 보였으며 대구광역시까지는 230km 거리로 차량으로 3시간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특별시까지는 360km 거리로 차량으로 4시간 40분 소요되겠는데요. 도시와의 접근성은 중요한 부분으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는데요. 다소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만 하시길 바라며 오늘 토지가 마음에 드신다면 꼭 임장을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오늘 매물은 직거래 매물이며 꼭 구입을 희망하시는 분만 연락 부탁드리며 상세 설명 확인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밀직거래였습니다. 소재지는 고흥군 과역면 도천리 1087번지 외 이필지입니다. 면적은 177평, 1134평, 805평입니다. 가격은 평당 15만원입니다. 지목은 답이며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즉시 사용 가능하며 방향은 서향으로 바다가 보였습니다. 삼각형, 사다리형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세는 완경사며 용도지역은 자연환경 보전지역 수산자원 보호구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공시지가는 평당 17,587원입니다. 감사합니다.